우리 인천 얘기 좀 한번 잠깐 한번 볼까요? 저는요, <laughs> 나는 깜짝 놀랐어. 나는 인천에 <laughs> 내가 지금 인천에 택시를 법인택시 6년, 지금 이제 우리 이제 개인택시 7년 차 들어갑니다. 이제 13년 차잖아요. 나는 우리 인천에 택시 쉼터가 있는 거를 이번에 알았어요. 네. 한 달 전에 알았나 봐. 한 달 전에. 한 달 전에. 그 전에 우리 네, MBN 그 진상, 택시 진상 그 녹화 찍으러 갈 때 성남시 그 택시 쉼터에서 했거든요. 아, 근데 성남시는 너무 부럽더라고. 택시 쉼터를 잘 해놨어요. 그러니까 외곽에다도 이렇게 건물도 좀 크게 짓고, 그 다음에 주차장 면도 굉장히 아주 넓고 아주 잘 지어놨더라고요. 그래서 뭐 가니까, 아, 그때 사우나 시설이 있었나? 아, 샤워 시설이 있었구나. 운동 시설도 있고, 1층에는 TV도 아주 대형 TV도 갖다 놓고, 소파 막 이렇게 갖다 놓고, 뭐 커피도 타 먹을 수 있게 이렇게 해놨고, 어우, 막 그거 보면서 굉장히 부럽더라고요. 굉장히 부럽더라고. 그래서 야, 나는 인천에도 이런 게 좀 생겼으면 좋겠다. 아, 부럽다. 어? 부럽다. 이렇게 <laughs> 얘기했는데, 아, 인천에도 있었대. 어디 있었냐? 아, 부개동에 있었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부개동에 2020년도에 졌었나 봐요. 난 몰랐어, 택시쉼터가 있는지. 근데 언론을 보니까 하루에 이용자가 3명이래. 하루에 이용자가. 그래서 이용자가 너무 적어서, 여기 우리 계산동 교통연수원으로 옮겨서 뭐 새로 이렇게 좀 만든다고 합니다. 예, 만든다고 하는데, 아니 나는 우리 인천 택시 업계나 우리 인천시에서 왜 이런 걸 홍보를 안 해줬지? 택시 쉼터가 있다는 걸? 아니 그리고 허접하게 만들려고 하면 하지 마세요. 그 다음에 2012년도에 진 것도 있더라고요. 근데 거기는 이제 아주 건물이 낡고 뭐 협소하고, 거기는 하루에 이용자가 13명, 15명이래. 아, 참 많이도 이용한다. 참 많이도 이용해. 아, 인천에 법인택시, 개인택시 하시는 분들이 한 5,000명 정도가 되거든요. 아, 뭐 법인택시 기사님도 좀 줄었다고 해도 14,000명 좋다 이거예요. 14,000명 잡아봐. 14,000명 중에 하루에 이용자가 2명, 3명? 또 다른 쉼터는 하루에 이용자가 13명, 15명? 야, 우리 인천시 택시 정책 우리 하시는 우리 과장님, 우리 국장님, 네, 우리 인천시장님, 성남시 한번 갔다 오시면 어떨까요? 성남시에 가셔서요, 좀 벤치마킹 좀 하고 오시면 어떨까? 좀 져주려면 택시 쉼터, 법인 택시 기사님들, 개인 택시 기사님들 휴식을 취하라고 이용하라는 그런 휴게 공간이잖아요. 좀 제대로 져주려면 성남시처럼 그렇게 좀 져주세요. 성남시 너무 부럽더라고요. 정말 잘해놨어요. 아니, 허접하니까 하루에 3명, 5명 이용했겠지. 그죠? 위치를 몰라서 못했을까? 우리가 좋았다고 하면 어떤 기사님이, 어떤 개인택시 기사님이 쉼터 딱 갔어. 아, 갔더니, 야, 하 대표, 갔더니 너무 좋아. 야, 헬스 시설도 있고, 뭐 탁구 뭐 이것도 치고, 샤워 시설도 있고, 야, 커피도 좀 이렇게 먹고, 야, 테레비도 보고, 아우, 잠깐 좀 누워 있을 수도 있고, 야, 너무 좋아. 그랬으면 벌써 뻐꾸기 날렸겠지. 우리 택시기사님들이 누구? 예, 엄청 빠르거든, 이게. 그래서 우리 인천시 뭐 택시쉼터 지금 뭐 교통연수원 쪽으로 뭐 옮겨서 뭐 어쩌고 저쩌고 한다, 뭐 이런 얘기 있습니다. 해주려면 제대로 져주고요, 제대로 관리해 주기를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 나 택시 13년 차 하면서 택시 쉼터 있다는 걸 처음 알았습니다. 내가 잘못된 건가요? 내가? 그러니까 택시 유튜브 하면서도 처음 알았어. 야, 그러니까 택시 유튜브 하면서도 처음 알았으니 얼마나 홍보를 안 했으면 그랬습니까? 예? 아니면 얼마나 허접하니까 택시 기사님들이 입을 딱 꾹 다물고 있었겠어. 갔다가 실망스러우니까. 엄한 돈, 엄한 예산 써 내가면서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. 좀 제대로 해서 우리 인천에 있는 법인택시 기사님들, 그 다음에 우리 또 개인택시 사장님들이 좀 편안하게 쉴 수 있고 약간의 운동도 할 수 있고 또 샤워도 할 수 있는 그런 시설을 제대로 좀 만들어줬으면 어떨까, 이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. 네.